자, 시작! 시작합니다. 어쌔신크리드 이어서 가야죠. 아, 화면 다시 맞춰주고요. 화면 맞추기 정말 불편하네요, 이 게임은. 싱글 플레이 어떻게 하더라? 이거였죠. 저번 시간에 해적의 섬으로 왔죠. 우리 주인공이 어쌔신 하다가 해적으로 바뀌었죠. 뭐라고 하는, 뭐, 뭔 소리 했죠, 제가? 죄송합니다. 미쳤나 보네요. 자, 이동하죠. 퀘스트 깨러 갑니다. 빠른 퀘스트 좋구요. 여기서 웃고 떠들면 되는 거였어. 뚜루루뚜뚜뚜
By God, you're a sight for salty eyes.
뚜뚜뚜.
Come you in and have a drink.
Morning, all.
Why can we?
친구야?
Who's this?
Adewale, the Jackdaw's quartermaster.
잭도호의 갑판수.
Jackdaw. You named your brig after a poxy bird.
Ade, these lads are the better part of our growing confederacy here.
이 친구들은 우리 연맹에 중요한 역할을 해줄 거야.
Ed Thatch, Ben Hornigold, James Kidd.
에드대치, 벤 호니골드, 제임스 키드. 야, 이름 멋있다.
You let him carry a pistol, do you?
Peace, Ben. Ade saved my life. And now we're looking to find a crew to fill out the rest of my ship.
Well, there's scores of capable men about.
쓸만한 놈들 몇십 명 있긴 한데 조심해.
But use caution.
사작선 한 척이 이 주일 전쯤에 나타났다는 거야.
Shitload of the king's sailors showed up a fortnight back, causing trouble and knocking about like they own the place.
마치 여기가
Right. I'll see who I can muster.
해적의 마을인가 보다. 그럼 진짜. 형 옷 좀 챙겨줘. 무슨 저렇게 입고 다니게. 포로일 때랑 똑같잖아. 지만 옷 챙겨 입고. 이 미터는 선원의 체력을 나타냅니다. 선원이 다른 배를 약탈할 때 없어서는 안 될 자원입니다. 상대가 많을수록, 상대 배가 클수록 선, 승선 인력이 필요합니다. 선원 모집하는 방법 두 가지입니다. 술집에서 사람을 고용하거나 해적을 도와주면 된다. 아, 그래?
Send any men you find to the Jackdaw. I'll put them to work.
너는 왜 올라오냐?
Cheers, Ade.
아, 잠깐만. 아, 잠깐 컨트롤 아니고. 아, 여러 개 게임 하니까 스카이림 마블 같이 하니까 이거랑 갑자기 붉은 모양이 있는데 저거 죽이라는 거야? 왜? 나 그냥 갈래. 평화를 사랑하는 어쌔신이기 때문에. 폭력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대장을 살해하고 공격을 막으세요. 암살 표적 이렇게 나와도 어딘지 모르죠. 어, 그냥 이거 보고 가야죠.
들어가면은 보자마자 나를 공격한다는 거 아니야? 야, 잘 올라간다? 원숭이가 따로 없어. 돈 주니까 빨리 하러 갑니다. 돈이 최고지. 그럼 그럼. 뭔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 저런 거 관여해야죠. 뭔 일이니? 이게 뭐 하는 일인데? 하나밖에 없는 거야? 뒤돌고 있는 거죠 지금? 죽었다 너는? 뭐야? 신고하자! 네 명. 예이!
Such violence. I've risked your home.
저기 뭐가 오는데?
Oh, how awful. The lad's been killed.
정면에서 두 명 암살되나?
Did the Norfolk ever make it back to Jamaica?
Aye, but they met the deuce on the road. Nor'easter had them blown clear.
Yes! 가자. 아, 너무 재밌다 이거.
Someone to the
암살 꿀잼이야. 어머야야야야야야야. 메뉴를 활성화시켜서 표적을 찾으세요. 어, 잠깐만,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피해망상 있나봐. 쳐다만 봤다고 아주 죽여, 뜯어 죽일라 그러네 아주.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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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깜짝이야. 아, 표정 누군데? 아, 너무하네. 갈 수가 없어. 일단 숨자. 숨고, 누가 나 보는 거야? 아, 일단은, 어, 나 걸릴 것 같은데 너무, 저기, 하드코어한 거 아닙니까? 가면은 걸리는 거 아니야, 그냥? 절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 벽에 안 걸리고 딱 쓰면은, 그게 돼? 해보자. 아, 의심하는 녀석 없죠? 있네요. 이제 없구요. 아, 의심하는 애가 있는데? 일단은 숨자. 어, 누가 적인데? 누가 목표야? 아, 다 죽여. 남자답게 다 죽이자. 여기 누구 있어? 아, 쟤가 목표야?
됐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오케이, 오케이. 보상 받은 거죠? 세건 완료. 여기 도전과제 완료. 달콤하고. 오! 어머, 잠깐만. 어쭈, 어쭈, 어쭈? 어쭈? 뭐야? 야! 아, 얘가 죽이고 도망가는구나. 아, 그렇구나. 몰랐지. 아, 나 나하고 나 공격할 줄 알았지. 아. 야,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목적 먼저? 되게 진지한 놈이네. 여기 뭐 하는 데야? 먹고요. 이백팔십 원. 어, 많이 주네요. 아무것도 없는데? 뭐 위험지역 맞아? 아무도 없는데? <laughs> 내가 와선 안 될 곳에 와버린 건가? 아니잖아. 그치? 자, 가자. 아, 거길 왜? 음, 나오고요. 아, 뭐라도 있는 줄 알았네. 아, 저거야? 쟤네 암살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He should stow his weapon.
뭐지?
Please, no, don't kill me!
나 간다. 쟤네 허수아비냐? 뭐야? 이거 열여섯 명으로 해도 똑같을 것 같은데 열네 명씩 되면은? 어, 너무 이게 화끈하지 않나요? 뭔가 전투하는데 한 번에 팍 죽이니까 스카이림 은신 막 암살자 그렇게 한 번에 죽이는 거 좋아하시는 사람들은 되게 재밌게 하겠네. 은신도 쉽고 더. 아, 혀가 맞고요. 힘, 숨찬다. 아, 아, 연약해졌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럴 줄 몰랐지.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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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어, 잠깐만, 잠깐만. 저런 데 있으면 곤란한데? 일단 쟤는 죽이고. 이게 안 죽는다고? 이게 안 죽는다고?
몸마! 덤벼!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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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키를 까먹었어. V였나? 어, 뭐야. 키를 알기도 전에. 수준. 이십일 세기 게임 수준. 쏙. 아자! 이것이 암살이지. 뭐 하는 거야? 자, 해방. 익명 상태여야 됩니다. 쟤 때문에 지금 익명이 안 되는 거야? 아, 잠깐만. 장전해봐. 아, 어, 또 있어? 됐어. 가자. 여덟 명. 아, 더 할래, 더 할래, 더 할래, 더 할래. 밧줄 쏴서 해적 구출하기. 더 데려갈래.
Captain Kenway, come fast! There's soldiers have kept a man in irons and hang him.
뭐야, 이거. 어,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덤벼! 구출! 어쭈? 들어와! 더럽게 센 것 보소. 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삼십 초 안에 다 죽여야 돼? 야, 저거 어떻게 삼십 초 안에 다 암살하는 거야? 단두대로 가기. 저희가 단두대인가? 아, 목 졸리고 있어서요? 아, 밧줄부터 끊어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빨리 가죠.
Captain Kenway, come fast! There's soldiers have kept a man in irons and
밧줄 끊어줘! 끊어줘! 야, 자자자자자자자. 아, 뭐, 아이고. 야, 그런 거 같다, 사는 건. 안 되겠다, 야. 야, 안 되겠다, 야. 이게 적대돼서 밧줄이 안 끊어지네. 아, 아, 밧줄을 총으로 쏘는 건가 보다. 내가 가서 끊어주는 게 아니라, 아, 너무 무식했다. 아, 아, 그렇네. 가자. 밧줄 끊어버리자. 밧줄을 쏴서 해적을 구출하기. 좋아, 좋아.
Captain Kenway, come fast! There's soldiers have kept a man in irons.
Pirate bears the blood of many innocents.
발사! Yes! 들어와. 들어와. 뭐야, 나 왜 이래. 아, 아, 나 간다. Come on! 좋아. 그렇지. 이게 진정한 찍어. 얘도 얘도 얘도. 뭐 이게 왜 이렇게 맥없이 죽어. 물리고 이제 오류난 것처럼. 뭐야, 옷만 번지르르 하지 쓰레기였잖아. 방어 해제. 오케이. 선장 풀어주기. 들어와. 영화의 한 장면이에요.
Just in time, Kenway.
캐리, 캐리비안 해적 안 봐서 모르겠네요. 좀, 어, 어, 어쭈? 선장님한테 지금 감히. 뭐 좋아? 다른 멤버 없어? 다른 멤버 없나? 다른 선원도 구출해가고 싶은데. 물량이 최고죠. 좀 더 놀고 싶은데 벌써 이게 끝낼 때네? 가야겠다.
Must have taken that supper.
<laughs> 빠바밤빰 빠바바밤 빠바밤빰 빠바밤. 열다섯 명만 있어도 해적이 되네.
Now you'll want to sail somewhere rich with plunder.
Have you heard of a place called the Observatory?
Aye, it's an old legend, like El Dorado or the Fountain of Youth.
젊음의 샘 같은.
What have you heard?
저 남자예요, 여자예요?
It's meant to be a temple or a tomb, hiding a treasure of some kind.
That's it. You see here.
Oh, rot. It's fairy stories you prefer to gold, is it?
It's worth more than gold, Thatch. Ten thousand times above what we could pull off any Spanish ship.
Robbing the king to pay his paupers is how we earn our keep here, lad.
왕의 재산을 털어서 그 백성에게 파는 게 우리가 돈 버는 방법이지.
That ain't a fortune. It's a fantasy.
판타지. 나도 그냥 평범하게 약탈할래. 무슨 양의, 왕의 보물이야. 어우.
아, 죽인 다음에 했어도 됐구나. 아, 그렇구나. 아, 되게 어렵네. 근데 그거는 음, 나랑은 안 맞고 악보 같은 것도 있고 뭐 이것저것 있는데 저는 됐습니다. 아, 나 아이템 좀 바꿔야겠다. 아. 여기였나?
How can I help you today?
구입, 업그레이드, 외형. 돈 얼마 있죠 지금? 만 천 원. 나 그냥 백변전 할 거야. 그냥 몸을 부신 다음에. 아, 좋아요.
Come back anytime.
내가 세지는 게 최고죠. 그게 꿀잼이죠. 삼백 원만 더 줘. 삼백 원만 줘. 삼백 원만. 진정한 해적은 몸으로 싸우는 법. 삼백 원만. 삼백 원만. 되게 돈 많아 보인다? 잠깐만요. 돈 많아 보인다? 어, 안되네? 일반인은 못 죽이는군요.
Morning, Kenway. Not a bad-looking tinderbox you got there.
이 널판 집에도 나빠 보이진 않은데.
You sound a bit green, Hornigold. Is it envy? Because mine's bigger than yours.
No, I reckon it's this Jamaican funk.
난 스페인 게 더 좋아.
I prefer the Spanish stuff. So, you've got yourself a fancy brig now. Fine. Well, I'm gonna teach you how to sail right. And how to take a prize the proper way.
어우.
Thatch, we'll catch you up at the old fishing village.
Aye.
뭐야? 모임. 아, 로딩?
Where's your helmsman, Kenway?
I take pride in piloting my own ships, Ben. Keeps me alert.
Let's make some headway, shall we?
조타수가 하는 게 없어.
I've no need for schooling.
<laughs>
How many prizes did we take together as privateers?
망원 상황 이를 길게 누르세요. 배를 발견해서 뺀다는 거 아니야?
There's a chasm of difference between joining a raid and captaining one.
그렇게 돈 버는 게 훨씬 빨리 벌긴 하겠다.
We're looking out for merchants, boys!
저거 저기겠지?
Them that's fat with cargo! Find us a schooner with that spyglass, Kenway.
빨간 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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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계속
There's a prize worth taking.
Good. Take us in close.
플레이 상태에서 누르면 된다.
After you subdue a prize, project authority.
아, 잠깐만, 저기 상자 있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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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Demand respect that you would never give yourself. This weaves a spell over soft minds.
일단은 뭐 노력을 하자.
For your victims must always have in the back of their minds the uneasy idea that you could snap at any moment and unseemly
아, 배 앞쪽을 보고 조준한 뒤에 눌러 발사하세요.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Fire what cannon.
And a few stripes if you must, but for God's sake, don't sink.
부딪혀!
It's no fun fishing cargo
죽여! 아, 그래? 절반이야?
out to sea.
S로 누르면 탈 수 있어.
Although it can be done.
S를 길게 누르면 돼. 해. 해. 나도, 나도. 야, 이거 대박이다. 이게 돼? 이런 게 돼? 공중 암살이야. 잠깐만, 진짜 너무 멍청이 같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매달려서 가는 거 아니야? 아, 너무, 너무 멍청하게 가잖아. 뛰어서 가란 말이야, 멋있게. 아, 뭐 하는 거야. 야, 뭐 하는 거야? 제발. 그치, 선장님, 그치. 선장님, 제발요. 암살, 암살해, 암살해. 얘 암살해, 얘 암살해. 그치. 아, 에. 그치. 아, 마이너스 일? 적 선원 살해하기. 죽여! 어쭈, 어쭈, 어쭈? 그치. 오케이. 하나 줄긴 했는데, 이 정도는 뭐,
Que tengo un buen dia, senor. I am Captain Hornigold, and this is my crew. We're sailors like yourselves, but quite unalike in our purpose.
완전 악당인데?
For we intend to take all that you own. Yet no harm shall befall any man so long as he remains at ease. Is that clear?
No me mate, señor. Tengo familia. Se lo suplico.
Anyone speak English? English?
English.
Little bit.
Tell your friends we're stealing your goods, and we won't hurt nobody if everyone stays as still as a sandbar. You got that?
Please to repeat.
Oh, for fuck's sake. Lock 'em in the hold and take everything that isn't nailed down.
죽이진 않네. 어, 얼마나 볼라나? 이천 원? 이천 원만 줘도 나는 괜찮게 생각합니다. 아, 이천 원 없네. 럼주와 설탕. 선원 한 명. 선원 한 명은 뭐죠? 선원 한 명. 설탕 열, 이천 원 맞네, 그러면.
It's a shaky feeling sailing about with this much stolen cargo.
돈은 없나? 배 안에? 럼주 이십 통 약탈.
Get used to it. We'll need to take a few more prizes to make this a profitable day.
어, 재밌는데. 내 취향은 아닌데 재밌긴 하네요. 잘 만들었네요. 다, 다 죽었어.
내려. 내려. 내려 타. 가자. 죽여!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침몰하겠다, 야. 침몰하겠다, 침몰하, 침몰하겠다, 침몰, 침몰하겠, 침몰하겠어. 이거 어떻게 타고 가는 거야, 근데? 아, 저 어떻게 타고 가는 거야? 아, 이렇게 가는구나. 아, 자, 아, 잠깐. 선원, 내 선원 죽이지 마. 오케이. 너희는 왜, 어, 손, 아, 항복이라고 손 들고 있었던 거구나. 나무 천 선원, 천원 얼만데? 수리. 뭐야. 저거 보니 그거 같아. 뻥튀기 튀기는 거.
Good take today, Kenway. Half a dozen scores of that size and you'll be set for a year. Now let's sell this cargo and fix up your jackdaw with a few more trinkets.
중급 선체 구입하기. 아, 선체 구입도 돼? 일단 돌아가자.
Sod a year. I'm looking for a prize that'll set me up for life.
절로 항해하면 된다. 삼천 미터.
I'll be king of the West Indies.
어, 잠깐만, 잠깐만. 미쳤냐?
Came to Nassau to get away from the likes of Prince.
죽을라고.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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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Well, I'll be a man of poverty and promise.
어쭈, 어쭈?
Jesus, let that dream go, man. Nassau is mine.
You ever dream of the big score?
그냥 부셔버려. 그냥 부셔버려, 부셔버려. 아니야, 내려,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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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So full of gold and silver, just split it and sail.
뭐야, 안 부서졌어? 됐어, 그냥 가자.
Sure, but it's only a dream. Every man hopes to find a dozen chests of gold with no owners. They're as rare as an honest king.
뭐야, 저거 왜 저래? 뭐야, 누구야?
Top! Gallant!
누구야?
Wild! Stud!
어, 저기 구원해야겠다.
Fire! Mine's riding these waves now!
구원하고.
Mine ahoy, Captain!
아, 야, 그만 안 해?
Fire! Holding!
어쭈, 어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 바보야?
Brace yourselves for collision!
We're just about flotsam, Captain!
Ease off the wind! We're almost a sea dog supper, Captain!
나 작살났는데요?
Loose main sail!
어떡하죠? 배를, 배를 버려야 될 것 같은데?
Fire! Look, Captain! Put a shot right through there!
그치, 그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Fire!
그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Studs up! Let's get moving!
다, 다 못 움직이게 만들어.
Weakest right there, Captain!
전부 다. 망함. 망.
아, 배는 마음에 안 드는데.
Good take today, Kenway.
나 배, 배 전투는 이제 하고 싶지 않아.
Half a dozen scores of that size and you'll be set for a year. I must sell this cargo and fix up your jackdaw with a few more.
저기야 뭐야 이거.
Sod it, yeah. I'm looking for a prize that'll set me up for life.
어!
Be king of the West Indies, then.
We came to Nassau to get away from the likes of kings.
어, 일로 가는 거네요. 항해하고요.
Well, I'll be a man of property and promise anyway.
빨라졌어 뭔가. 아, 정박.
Jesus, let that dream go, lad. Nassau is the place to be, not England.
공격? 아유 미안해.
Do you ever dream of the big score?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A ship so full of gold and silver, just split it and sail home.
자동 주차야?
Sure.
아, 뭐 하는 거야?
Every man hopes to find a dozen chests of gold with no owners.
중급 선체 구입하기. 나도 큰 배에다가 강철로 풀풀 풀 풀풀 풀풀 둘러서 다 밀어버리고 싶은데 부딪히기만 해도 다 죽여버릴 수 있게.
Rare as an honest king.
¿Quiere algo?